하나님 말씀 보도록 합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은 마음으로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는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저는 오늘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가운데 헤라클레이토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아주 유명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같은 강물에 발을 두 번 담글 수 없다라는 말을 했어요. 생각해보면 그렇죠. 강물은 흘러가기 때문에 그 물 상황들을 보게 되면 발을 그 강에 담고 있어도 똑같은 물이 그 발에 담가지지 않죠. 계속 흘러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은 변화하고 고정된 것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좀 확대해서 생각을 하면 무한하고 절대적인 것은 없다고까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마치 세상의 지혜가 또 지식이 그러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부분적이고 또한 시간과 공간 안에 제약을 받습니다. 영원한 것이란 없습니다. 그래서 진리같이 보이는 것도 부분적이고 또 영원하지는 못하고 그냥 한시적인 진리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혜자였던 솔로몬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전도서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없다는 말이죠. 해 아래는, 이 하늘 아래에는 모든 만물이 다 부분적이고 반복적이고 그저 그냥 낡은 것처럼 있을 뿐이라 이야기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는 과학의 시대를 살면서 과학적인 것이 가장 정확한 것으로 여깁니다. 그 말이 일면 옳은 부분이 있습니다. 과학자의 양심적인 태도를 잘 설명하는 말이 과학자는 아는 것만을 말한다 라는 그러한 격언이 있습니다. 아는 것, 이 아는 것이라는 말이 실은 사이언스예요. 과학자, scientist는 사이언스, 아는 것만을 말하죠. 그 아는 것은 시간과 공간 안에 있는 그 물질 세계에 있는 것 통해서 과학으로 증명 가능한 것, 이것만 이야기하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시간과 공간도 하나님의 창조물이고 이거 넘어 있는 분명한 존재들이 있고 또한 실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종교라는 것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그러한 영역을 다룹니다. 기독교가 종교냐 아니냐 뭐 이런 논쟁이 아니라 기독교 종교 그냥 일반적으로 그렇게 얘기할 때 기독교 신앙은 눈에 보이는 시간과 공간의 물질 세계 넘어 있는 것을 분명히 영역으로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종교는 이 자연과학보다 더 깊고 넓습니다. 초대교회 최고의 지성이었던 바울 사도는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지요. 세상에 보이는 지식의 한계를 다 버리고 위의 것을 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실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늘의 중심부, 그 사실을 보라는 겁니다. 여기서 위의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하늘에 있는 중심부를 보라라고 그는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의 것뿐만 아니라 하늘의 중심부가 무엇이길래, 거기에 무엇이 있길래 바울 사도는 자기의 모든 학문을 다 내어버리고 그런 이야기를 합니까? 바울이 당시에 최고의 학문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라는 것 우린 잘 압니다. 근데 그런 모든 것을 면밀히 검토한 가운데 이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차원이 다른 하늘의 중심부에 무언가가 있다는 겁니다. 그는 골로새서에서 이렇게 단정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으셨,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우리 보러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부활의 그런 확신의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위의 것을 찾으래요. 그 위에 하늘의 보좌의 중심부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고 증거합니다. 우리의 신앙은요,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지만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것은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특별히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면 그분은 영원하고 불변하고 절대적인 진리이십니다. 그 당신이 친히 이 땅 계실 때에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절대적인 진리. 그래서 우리 말에는 굳이 번역을 안 하지만 원래 쓰여진 원문 영어 성경에는 the truth, 그 진리다 이렇게 얘기해요. 유일한 절대적 진리라는 거죠. 뿐만 아닙니다. 이것을 실천적인 상황에서 생각을 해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승리하신 그리스도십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승리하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신자의 삶이 위의 것을 추구해 나간다면 불변한 절대적인 진리를 쫓아가는 것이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 가운데 살게 되면 결국 우리의 인생은 바로 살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에 우리에게 어떠한 유익이 있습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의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라 라고 바울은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여기 있을 때는 탄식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너무 힘들거든요. 그리고 보람도 없고요. 어떨 때는 좌절스럽습니다. 세상은 언제나 우리에게 위안보다는 좌절을 줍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죠. 인생은 고해와 같다. 고해라는 말이 고난의 바다라는 얘기죠. 고난의 바다에 사는 것 같이 그렇게 힘들다는 거죠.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똑같이 이 고해 같은 인생을 살아가지만 다른 것이 있어요. 그 고난 가운데서 하늘을 바라보고 사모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의 처소가 덧입기 위해서. 이 말이 여러 가지로 어려운 것 같지만 덧입는다라는 것은 옷 입는다는 말이고요. 우리의 영원한 처소는 하늘나라예요. 그 처소 중심에 누가 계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래서 다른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결국 천상을 소유하고 천상을 바라보면서 사는 사람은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됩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으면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됩니다. 첫 번째는 소속이 달라집니다. 우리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 됩니다. 우리 옷을 입으면 그 사람의 신분을 나타내지요. 그 신분을 나타내는 것은 거기에 소속되어 있다는 겁니다. 제가 폴리스도 아니면서 이 미국 경찰 옷을 입게 되면 잡혀가게 돼 있어요. 왜요? 속이는 일이 되니까. 여기에 속해져 있어야. 속해 있다라는 말은 그 리스팅에 분명히 내 이름이 정확하게 있어야 됩니다. 이 사람은 어디 소속의 어느 경찰이다. 경찰복은 그것을 의미하죠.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하늘의 처소를 덧입었다 하는 것은 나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요, 나는 천국에 속한 사람이요, 다 같은 말이에요. 그렇게 완전히 신분이, 소속이 변했다는 걸 보여줍니다. 또한 동시에 관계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매우 좋은 관계였습니다. 밀접한 관계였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러나 죄 때문에 관계가 어그러졌지요. 그래서 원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되면 이 관계가 완전히 회복이 됩니다. 그게 바로 화평케 되는 겁니다. 화평케 되는 것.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라는 말은 의가 우리가 흠과 티가 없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동시에 가장 좋은 완벽한 관계를 표현할 때도 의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Righteousness, right, 옳다, 바르다, 기울어짐이 없다. 관계에서도 적용할 수 있죠. 가장 좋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화평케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 있게 되면 하나님과 화평케 되고 가장 좋은 관계가 됩니다. 그런데 탄식하는 이 세상 속에서 천상을 바라볼 때에 우리에게 소속을 변화시켜주고 관계를 변화시켜주는 그 일들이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집니까? 오늘 사도는 정확하게 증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다. 그러니까 천상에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 같이 야, 하늘이 정말 무심하지. 우리는 이렇게 보는 존재가 아니에요. 또 조금 뛰어난 사람은 사면이 다 막혀도 하늘은 뚫려 있어. 뭐 이 정도 얘기를 한다고요. 근데 뚫려 있긴 뚫려 있는데 뚫려 있는 걸 보고도 그 천상의 중심부에 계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한다면 그것은 방향은 잡았지만 본질을 잡지 못하는 어리석음에 빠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면서 그 하늘 처소 중심부에 하나님 우편에 앉아 지금도 통치하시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하겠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살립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온전케 만듭니다. 오늘 이 변화의 중심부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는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은 바로 이런 거예요. 좀 더 쉽게 이야기를 하면 죄가 없으신, 어떠한 죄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죄의 대가로 삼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기 위함이다. 여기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신다. 하나님과 가장 좋은 관계가 되도록 그렇게 이끌어 주신다는 겁니다. 원래 하나님과 절대적인 관계의 유일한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안 계세요. 물론 성령님까지도 다 포함하는 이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가장 완벽한 의의 관계예요. 그런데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마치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시고 우리를 그 온전한 관계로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아무리 상황들이 좋고 야, 그 참 인생을 잘 살았어 이래도 관계가 어그러지고 이렇게 되면 불편하고 힘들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가 어그러지면 어떻겠어요? 언제나 불안해요. 만족이 없어요. 그리고 허무해요. 뭘 이루어도 허무하게 돼 있어요. 얻어도 얻은 것 같지 않아요. 언제나 배고파요. 그러나 주님과 온전한 관계에 놓이게 되면 안전해요. 평안해요. 기뻐요. 즐거워요. 감사해요. 세상이 너무 아름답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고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것, 이것이 우리의 인생의 가장 값진 일이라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어떻게 이 일이 가능합니까? 그것은 바로 완벽하신 절대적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었기 때문입니다. Imputation, 전가되었다라는 것은 그의 의가 우리에게 실제로 임하게 돼서 우리를 의로운 존재로 여겨주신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우리의 존재론적으로 보면 이 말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의라는 것은 관계가 좋은 것뿐만 아니라 흠과 티가 없어야 돼요. 근데 우리의 삶은 어때요? 여전히 그리스도인이 됐고 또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러지만 죄 짓고 흠과 티가 있단 말입니다. 참 괴롭지요. 그러나 거기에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자신을 다 내어주시고 하나님과 우리 관계에서 의로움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작정하셨습니다. 두 눈을 감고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입은 사람이면 그 속에 존재론적으로 아직 죄의 티가 남아 있어도 의롭게 여겨주시고자 작정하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이에요. 우리는 억울하면 핀치에 몰리면 이럽니다. 야, 그러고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냐? 너가 그리스도인이 맞냐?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건 사람의 말이요, 주님께서는 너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네게 임하였으니 너를 구원자로 여겨준다. 의로움으로 여겨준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덕분으로 우리가 그렇게 인정을 받는 겁니다. 존재론적으로는 언제나 죄가 남아있어서 부족합니다. 그러나 관계에 있어서는 법정적으로 주님이 선언하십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있구나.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의가 네게 전가되었구나. 그러니 너를 더 이상 죄인으로 보지 않겠다. 무죄! 너는 죄인이 아니야. 의인이라고 그렇게 선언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칭의라고 얘기를 합니다. Justification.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부족해서 계속 죄를 짓고 그렇습니다. 비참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의 전생애를 통해서 이 칭의 가운데 거룩한 길로 바꾸어 나가십니다. 그래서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는 완전히 우리를 완전한 성화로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죄와 싸워야 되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완전함에 이르기를 갈망하며 나가야 됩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성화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Sanctification. 엄밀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sanctification을 얻는 그 일들이 위로부터 임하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수동태, 패시브로 늘 사용을 해요. Sanctified 됐다. 내가 sanctifying 하는 게 아니라 sanctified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거룩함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언제요? 천상을 바라보고 천상의 처소를 덧입은 것, 더 표현이 우리에게 와닿으려면, 그리스도로 옷 입으려면 그 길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성화의 길로 가도록 인도해 갑니다. 그게 바로 제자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 하늘을 바라보고 칭의도 얻고 성화의 과정을 달려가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오늘 사도는 이십 절 하반절에 명확하게 강조해서 얘기합니다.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이 화목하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를 주는지 모릅니다.
원래 이 말 자체가요, 카탈라게라는 말로 돼 있는데, 카탈이라는 말이 원, 원래는 이렇게 뭐 끊어낸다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완전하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라게라는 말은 exchange, 서로 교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교환될 때 이 화목하다 하는 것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교환하려고 그러면 거기에 상응하는 대가 지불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말은 원래 화목하라는 말은 어떤 대가를 지불해서 서로를 서로에게 있는 것을 교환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즐거운 교환이죠. 루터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즐거운 교환. 그 즐거운 교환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오고 우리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께 간 겁니다. 즐거운 교환이죠. 우리는 손해볼 게 없어요, 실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가 없으신데 죄를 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그의 의는 믿는 자들에게 주어지게 되는데 성령님을 통해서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고대에는 이 단어가 결혼 관계에서도 사용이 됐습니다. 결혼이 깨어진 상황일 때도 사용을 하고 특별히 카탈라소우라는 말을 사용을 하면 완벽하게 다시 회복된 것을 사용하는 말이었습니다. 재결합을 의미합니다. 마치 오늘 화목하라 이 말씀은 깨어진 관계가 다시 붙여지는 온전한 관계, 재결합의 관계, 그 상황을 의미합니다. 대가 지불이 필요합니다. 누가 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습니다. 사순절을 지나면서 우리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이 즐거운 교환에 대해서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마치 주님은 우리에게 보따리를 찾아주셨는데 우리는 주님의 뺨을 때리는 것 같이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기뻐하시면서 즐거운 교환과 같이 여기십니다. 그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의 의를 다 내어주는 것, 그의 몸을 다 불살라주는 것, 그것을 아낌없이 기쁨으로 수행하셨고 우리는 염치 없지만 믿음 가운데 우리의 죄악을 다 그분께 담당하게 됐습니다. 얼마나 엄청난 교환입니까?
십자가의 대가 지불로 우리는 재결합이 됐습니다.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고 하나님과 화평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화평케 된, 화목하게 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세 가지를 딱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감격하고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가 넘쳐야 돼요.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에 우리 성도들은 아무리 어떤 상황들이 돼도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해야 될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모든 것을 지불해 주셨다. 나는 주님의 면전에 내 죄를 내던지며 그분의 죄 없으심의 그 상황들을 오물을 투척하듯이 뺨을 때리듯이 그렇게 모욕적으로 했으나 그분은 기뻐하심으로 그의 피와 몸과 모든 것을 내어주시며 우리에게 그의 의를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감사 못하는 이유는 왜 못합니까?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이 공로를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는 구원의 감격 가운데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죄를 깨닫게 될 때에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해야 됩니다. 어떤 이들은 이런 이야기합니다. 아유, 맨날 잘못했다고 어떻게 벼룩, 벼룩도 낯짝이 있지. 주님께 맨날 잘못했다고 얘기하냐고. 그게 교만입니다. 그게 교만입니다. 그러면 자기가 잘못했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그러면서도 뻔뻔하게 세상을 살려고 하는 그 시도가 얼마나 교만인가 생각하십시오. 아이, 뭐 할 말이 없어서 그렇게 못하죠. 어떻게 그렇게 하겠습니까? 엄밀하게 얘기하면 그것은 교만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언제나 잘못했음을 시인해야 됩니다. 깨달음을 주실 때마다 잘못했음을 시인하고 용서받고 다시 시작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하지 않는 것은 너무나 고통스러운 일이고 참혹한 일이고 마지막에는 절망의 상황입니다. 우리는 죄를 깨닫게 되면 반드시 회개하고 잘못됨을 시정하도록 주님 앞에 간구해야 됩니다. 다시 넘어지더라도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선한 일에 힘쓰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선한 일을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선한 일을 한다고 해서 구원에 조금의 도움을 줄 만한 일을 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행동, 우리의 행위는 구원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용서를 받은 사람이라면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 앞에 선한 일에 힘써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유일하신 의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있으면 우리는 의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웨슬리는 단순하게 이 감리교 운동을 할 때에 do not harm, 남들에게 해를 끼치지 말고 do good, 선한 일을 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가 요청하는 것은 언제나 우리가 그 선행을 통해 가지고 구원 얻겠다는 게 아니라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마땅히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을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날마다 회개하고 또 선한 행실을 실천하면서 나아가는 것, 주님이 기뻐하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실을 마음에 간직하면서 이 사순절 기간, 특별히 첫 금요 예배를 드리면서 매주 금요일마다 마지막 육 주간, 또 그 다음에 우리 Good Friday 고난주간의 정점의 그 시간을 지나면서 주님 앞에 승리하는 한 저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